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영작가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굉장히 핫한 아이템 하나를 리뷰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인트로 보고 오시죠. 바로 이 녀석인데요. 시그마에서 나온 MC-11을 리뷰를 할 건데, 자, 요즘에 소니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죠? 가격 대비 고스펙에다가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을 많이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기타 회사들을 쓰고 계신 분들이 이제 많이 소니로 넘어가거나 새로 소니부터 시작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런데 몇 년 동안 캐논이나 시그마 렌즈들을 많이 구비를 이미 하신 분들은 쉽사리 이게 넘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런 어답터를 구매를 해서 소니 바디만 구매를 하시고 소니의 기능과 그리고 지금까지 보유한 렌즈들의 기능을 같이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물건이 바로 오늘 제가 갖고 온 시그마 MC-11 되겠습니다. 지금 어답터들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핫한 게 메타본즈에서 나온 어답터이고, 그 다음으로 핫한 게 바로 이 시그마 MC-11 되겠습니다. 이 두 개가 약간 라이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 저렴한 그런 어답터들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어답터 같은 경우에는 오늘 테스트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갖고 있는 소니 바디에다가 끼우고 난 다음에 캐논 렌즈, L렌즈를 끼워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테스트는 AF 테스트를 할 거고, 연사 테스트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 영상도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을 도와줄 손님들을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안녕, 이 친구이고요. 그 다음으로 좀 유치하긴 하지만 인형 두 개를 제가 위에다가 올려놓고 초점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초점 테스트를 어떻게 하냐면, 얘 거리를 이렇게 띄우면 한 놈은 초점이 잡히고 요 한 놈은 초점이 안 잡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 어답터를 끼워도 초점을 잘 잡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쉽게 이렇게 인형을 좀 유치하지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도움을 주실 캐논 16-35 렌즈인데요. 16-35 렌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렌즈이기도 합니다. 요거를 제가 이 어답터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소니 바디에다가 넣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 점이 있죠? 시그마에도 빨간 점이 이렇게 있죠? 요 빨간 점들끼리 끼우고 이렇게 돌려주면 장착 완료입니다. 자, 이 렌즈를 그러면 소니에다가 끼워 볼게요.
오케이. 자, 끼웠습니다. 드디어 끼웠죠? 소니 A7 Mark III에 현재 제 1635 렌즈가 장착된 모습이고, 어답터를 끼우다 보니까 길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AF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AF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얘 이름 뭐죠? 얘 로보트한테 초점 맞추고 잘 맞죠? 그 다음에 곰돌이한테 초점 맞추고 잘 맞아요. 초점 맞추고. 근데 지금 약간 느끼세요, 여러분? 약간 버벅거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버벅감. 아, 스무디하면 좋을 텐데 버벅거려요. 약간 버벅 버벅. 다시. 자, AF는 제가 점수를 5점 만점에 한 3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버벅거림 때문에. 그거 말고는 일단은 AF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테스트로 연사를 할 건데, 연사 제가 모드를 이미 걸어놨거든요. 곰돌이한테 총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자, 시작! 우! 들리세요? 다시 한번 얘 로봇한테 한번 해볼게요. 자, 연사 테스트 5점 만점에 5점. 전혀 소니랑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시그마 MC-11 지금 현재 테스트 중이고, 캐논 16-35 L 렌즈를 장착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세 번째구나. 세 번째 테스트는 바로 영상 테스트인데, 영상을 눌러볼게요. 눌렀죠? 영상을 누르고 이번에 AF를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로봇에 맞춰져 있는 상태인데 곰돌이로, 곰돌아, 곰돌이가 초점이 안 맞네요. 영상 모드일 때 AF가 전혀 작동이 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시그마 MC-11. 영상 AF가 안된다? 자, 일단 렌즈를 오토 모드에서 매뉴얼 모드로 바꿔서 제가 링을 수동으로 돌려서 한번 맞춰볼게요. 자, 지금 링을 제가 돌리고 있거든요. 링을 돌리니까 이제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포커스를 잘 잡는데, 오토 포커스는 전혀 작동을 하지 않고 있는 MC-11과 캐논의 조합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조리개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조리개를 변경시킬 때 지금 여러분 느끼세요? 플래시 효과가 있어요. 플래시 효과. 그죠? 일단 영상에는 제가 MC-11 점수를 주자면 5점 만점에 0점.
수 없어요. 영상은 MC11을 쓸 수가 없다 라는 결론이 매겨지고, 자, 조리개 테스트 영상 말고 사진 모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리개를 바꾸고 있죠. 플래시 효과가 없네요. 사진 촬영할 때는 물론 뭐 조리개를 바꿀 때 플래시 효과가 있든 없든 결과물의 차이는 없겠지만 일단 플래시 효과가 조리개를 변경할 때는 없어요. 그리고 초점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잘 잡힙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결론을 내리자면 사진 촬영을 할 때는 굉장히 훌륭한 어답터임에 틀림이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MC-11을 썼을 때 이런 결과 퀄리티를 보여주는데, 제가 네이티브 렌즈죠. 제가 갖고 있는 2470을 소니 바디에 연결을 해서 어떤 결과를 내는지 비교를 할 수 있도록 테스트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소니 A7 Mark III에다가 제가 갖고 있는 2470 G 마스터 렌즈를 장착을 한 상태이고요. 아까 테스트랑 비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똑같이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전원을 켜고 다시 애들이 돌아왔어요. 이렇게 약간 잘 보일 수 있도록 우선 초점 테스트 조금 당길게요. 이렇게 초점 테스트 로보트에 맞추고 곰에 맞추고 로보트, 곰, 로보트, 곰. 엄청 스무디하고 버벅거림이 전혀 없어요. 역시 네이티브 렌즈, 소니 렌즈를 쓰니까 아까 발생했던 그런 버벅거림이나 그 속도에서도 약간 차이를 보이는 것 같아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그냥 누르는 즉시 바로 포커스가 잡거든요. 역시 포커스 최강 소니 다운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사 테스트 해볼게요. 곰에다가 맞추고 조리개를 살짝 내려서, 오케이, 조리개를 끝까지 내린 상태입니다. 들리세요? 후! 들리세요? 조리개는 제가 근데 시그마 MC11을 캐논과 썼을 때 거의 뭐 5점 만점 5점을 줬듯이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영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영상을 시그마로 거의 뭐 사용을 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곰돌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자, 약간 좀 어둡게 여러분이 잘 볼 수 있게 해놓을게요. 플리커 현상이 좀 나오긴 하는데 이건 무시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로보트에다 초점을 맞추고 잘 맞고 있죠? 곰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그리고 아까 MC-11을 썼을 때 조리개 변경 시 플래시 효과가 발생을 했는데 이번에 조리개를 변경을 시켜볼게요. 그런 게 생기는지. 조리개를 13까지 올린 다음에 다 내려볼게요. 빠르게.
전혀 플래시 효과가 없죠? 전혀 플래시 효과가 없어요. 그냥 스무디하게 잘 바뀌고 있는 네이티브 소니 24-70 렌즈 되겠습니다. 초점도 잘 맞고 있어요. 자, 제가 두 개를 비교하고 테스트를 한 결과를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진만 쓸 거면 캐논이나 시그마 렌즈를 활용을 해서 소니의 어답터를 장착을 해서 사진만 촬영을 하고 싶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의 포커스 버벅거림이 있지만 그 정도는 눈 감고 넘어가 줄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영상도 같이 하실 분들은 구매를 하실 수가 없는 그런 어답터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태영작가의 시그마 MC-11 리뷰였고요. 그 다음에 질문이나 어떤 기획, 영상 기획, 뭐 그런 요청사항 있으신 분들은 항상 댓글 이용해 주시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bye. Adiós. Bye.